죄의 경로를 차단하라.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야고보서 1장 16절. 전염병이 창궐하면 감염병 과학자들은 발병 근원지에서 patient zero, 즉 첫 번째 환자를 찾고자 고군분투한다. 이유는 전염병의 원인과 백신의 열쇠를 patient zero가 가지고 있다고 보기 때문이다. Patient zero를 통해 감염 경로를 파악하는 일은 매우 중요한데, 이는 그것을 알면 더 이상 감염되지 않도록 경로를 차단할 수 있기 때문이다. 죄에 감염된 첫 번째 사람은 이브이다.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았고 그 후에 이브며 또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라 여자가 속아 범죄하였음이라. 디모데전서 2장 13, 14절. 이브가 뱀에 속아 죄를 범했으니 고린도후서 11장 3절. 죄를 짓지 않으려면 속이려는 자인 마귀를 경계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브가 속게 된 경로를 알아야 한다. 첫째, 이브는 마귀가 의심을 주는 질문에 걸려들어 하나님의 말씀을 멋대로 삭제하고 첨가했다. 창세기 3장 1에서 3절. 말씀 변개의 근원은 마귀이다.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어 죄를 범하게 한다. 둘째, 이브는 신들과 같이 되고 싶어 했다. 창세기 3장 5절. 마귀는 사람들 각자의 마음속에 강렬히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 욕망을 건드려서 죄를 짓게 만든다. 하나님보다 우선순위에 두는 모든 것은 죄의 경로에 있음을 알아야 한다. 셋째, 이브는 육신의 정욕을 사랑했다. 창세기 3장 6절, 요한일서 2장 16절. 정욕적인 사랑은 온통 악함 속에 놓여 있으므로 요한일서 5장 19절. 이 세상을 사랑하면 죄로 오염되는 것은 당연한 순서이다. 이러한 죄의 경로를 차단하라. 변개되지 않은 바른 성경으로 진리를 깨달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면 마귀에게 속지 않는다. 죄를 지으면 마귀의 종이 된다.